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지난 시간부터 발명과 특허 부분에서 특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특허란 무엇인가, 그 다음에 특허의 조건, 그 다음에 특허가 포함되어 있는 산업재산권, 산업재산권에는 특허권, 실용신안권, 디자인권, 상표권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오늘은 그 특허란 무엇인가에 대해 이어서 여러 가지 특허 이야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면에 글씨 보이시죠? 선출원주의, 선발명주의. 자, 이렇게 상반이 되는 두 말이 있습니다. 자, 이게 뭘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자, 특허를 내는 데 있어서 선출원주의 원칙을 하는 나라가 있고 선발명주의 원칙을 토대로 해서 발명 특허를 주는 나라가 있다는 말입니다. 자, 우리나라는 어떤 주의를 택하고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이 두 개의 차이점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선출원주의부터 설명을 해보자면 이미 학습지에 적어져 있습니다. 같거나 비슷한, 학습지 23페이지입니다. 같거나 비슷한 발명에 대하여 가장 먼저 출원한 사람에게 특허권을 준다라고 써져 있고 우리나라라고 써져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가? 자, 만약 A란 사람과 B란 사람이 아주 유사한 발명품을 발명해냈다고 합시다. 그런데 이거는 유사한 발명품이기 때문에 둘 다에게 특허권을 주는 게 아니라, 자, 유사한 발명품이 발명이 되었을 때 먼저 특허 출원을 신청을 해서 특허를 등록한 사람에게 그 발명품에 대한 특허권, 권리를 준다라는 말이겠죠. 선출원주의. 자, 시기상 B가 더 A라는 사람이 B의 아이디어를 모방하지 않았어도 시기상 B가 더 이런 아이디어에 대한 발명품을 더 먼저 발명했을 수도 있겠죠. 시기상. 하지만 B가 더 먼저 발명을 했다 하더라도 먼저 특허 출원 신청을 하지 않았다면 나중에 발명을 했더라도 A가 특허 출원을 해서 특허를 등록을 받았을 때 그 발명품에 대한 권리는 바로 A에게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선발명주의는 그게 아니라 가장 먼저 발명한 사람에게 특허권을 주는 제도가 되겠습니다. 즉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유사한 발명품을 발명했다. 하지만 B가 더 먼저 발명을 시기상 발명을 했다라고 하면 B에게 이 발명품에 대한 특허권 권리를 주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발명일지가 있어야 하겠고요. 그 다음에 증인이 필요하겠죠. 내가 이 발명품을 언제 발명했다라는 것을 증명해낼 수 있는 그런 증거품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선출원주의를 대해서 선출원주의 원칙으로 특허를 주는 나라, 대표적인 나라가 우리나라. 그 다음에 선발명주의 원칙으로 특허를 주는 나라는 대표적인 나라가 미국. 또 우리나라와 같이 선출원주의 원칙에 의해서 특허권을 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원칙적으로 따지면 한국 진짜 설빙 회사에서 먼저 특허를 상표권을 출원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와 똑같이 모방한 이 중국 회사가 먼저 중국에서 상표권을 획득했기 때문에 운영해도 되는 게 맞죠. 하지만 중국, 우리나라와 같이 특허청 역할을 하는 그 기관에서 중국 설빙은 무효다. 왜냐? 한국의 설빙을 그대로 모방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한국 설빙이 이길 수 있도록 손을 들어줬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더 자세히 들여다보니 한국에서 이렇게 잘 되는 브랜드를 중국 내에서 상표권을 출원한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 경우 우리나라 브랜드가 중국 진출하는데 굉장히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내용도 미리미리 알아두면 다른 나라에까지 진출을 할 수 있는 기업들은 그 나라에서 상표를 출원해 놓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자, 특허 출원을 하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학습지 23페이지 하고 있습니다. 자, 특허 출원이란 일정한 형식에 따라 자신의 발명을 설명하는 서류를 작성하여 특허청에 제출하고 특허권을 얻기에 적합한지 심사를 요청하는 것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즉, 내가 특허를 받기 위해서 심사를 요청하는 게 특허 출원입니다. 그런데 발명가 내가 이 특허 출원해야 되는데 굉장히 그 과정이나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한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 부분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변리사입니다. 변리사. 화면에 변리사 보이시죠? 그래서 발명가가 물론 전문적인 지식이 있고 능력이 있다면 혼자 해도 되겠지만 변리사의 도움을 받아서 바로 특허 출원을 특허청에 신청을 하게 되는 거죠. 자, 특허 출원에 필요한 서류는 이따가 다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특허청에 있는 심사관이 심사를 하겠죠. 자, 특허를 받을 수 있는지 아니면 받을 수 없는지 그 원칙에 따라서 심사를 하게 되겠죠. 그런데 기간이 약 1년 정도는 걸린다고 합니다. 평균. 더 빨리 걸릴 수도 있고 더 오래 걸릴 수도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심사관이 특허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 특허 등록을 하는 거죠. 특허 등록. 특허 심사에 통과하여 특허 등록 및 유지 비용을 내고 특허권을 획득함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돈을 내고 특허 등록을 하면 이제 이 발명가가 그 발명품에 대한 특허 권리를 20년간 가질 수 있습니다. 자, 그 기간에 대해서 설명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자, 출원일, 등록일, 특허권 만료일 해서 날짜가 세 가지가 적어져 있습니다. 자, 출원일은 뭘까요? 내가 필요한 서류를 가지고 특허를 받기 위해서 서류 심사를 등록한 날, 이 출원일이 되겠죠. 근데 실제 특허를 등록한 날은 한 5년이나 차이가 있네요. 그럼 5년 동안 심사가 이루어졌을 것이고 5년 후에 특허 등록을 할 수 있어서 등록을 2015년 1월 1일에 했습니다. 그러면 내가 가질 수 있는 그 특허에 대한 권리는 20년이라고 했는데 그 20년이 어떻게 계산이 되냐? 자, 등록일부터 20년이면 참 좋겠죠. 그런데 출원일부터 20년입니다. 출원일부터 20년. 그래서 이런 기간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특허 출원에 필요한 서류. 자, 특허 출원이라고 적어주시고 또 특허 출원에 필요한 서류는 출원서, 명세서, 도면 요약서 이렇게 네 가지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발명의 어떤 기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발명의 기법에는 수렴적 사고 기법이라고 크게 써져 있는데 확산적 사고 기법과 수렴적 사고 기법이 있습니다. 자, 이 말 뜻을 잘 생각을 해보십시오. 확산, 수렴. 자, 확산은 약간 퍼지는 이미지를 그릴 수가 있고 수렴은 약간 모아지는 이미지를 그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확산은 발명 아이디어를 많이, 질보다는 양. 그래서 최대한 많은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데 목적이 있는 그런 발명 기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수렴은 그 많은 아이디어 중에서 가장 알맞는 해결책이나 답을 찾아가는 기법으로, 자, 아이디어를 모은다. 많은 아이디어 중에서 하나하나 두 개의 아이디어를 골라내는데 의미를 두는 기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확산적 사고 기법에는 어떤 거가 있냐? 자, 주제를 정한 뒤에 자유롭게 떠오르는 생각을 이미지, 단어, 기호를 사용하여 나뭇가지가 줄기에서 뻗어나가는 듯이 그려나가는 방법이다. 마인드맵. 그래서 여행을 주제로 했을 때, 자, 여행, 교통, 숙소, 장소, 준비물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눴고, 장소 중에서는 뭐 경상북도로 갈지, 전라남도로 갈지, 서울특별시로 갈지, 경기도로 갈지 이렇게 또 가지치기를 할 수가 있고, 뭐 전라남도 중에서 뭐 나주로 갈지 담양으로 갈지 뭐 이런 식으로 또 가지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교통은 카탈로그, 교통에서는 뭐 비행기를 타고 갈지 자동차를 타고 갈지 기차를 타고 갈지 배를 타고 갈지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고, 숙소는 뭐 캠핑처럼 야영을 할지 여관에서 잘지 호텔에서 잘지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고, 이런 식으로 마인드맵을 해볼 수가 있겠죠. 다 초등학교 때도 해볼 방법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내 아이디어를 많이 확산시켜 나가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학교에서 코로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을 주제로 마인드맵을 해 나간다면 뭐 큰 가지로 손 소독하기, 두 번째 가지로 뭐 2m 거리 두기, 세 번째 단계로 뭐 개인 위생 철저하기 라고 했을 때 또 작은 가지를 만들어 나가서 손소독을 하게 하기 위해서는 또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있을 수 있겠죠. 뭐 시간을 정해주고, 예를 들면 학교 올 때 한 번, 뭐 2교시 끝나고 한 번, 점심 먹기 전에 한 번, 하교할 때 한 번, 이렇게 4번 손소독 시간을 정해준다 라는 아이디어도 있을 수 있겠고요. 뭐 손소독제를 곳곳에 비치해 둔다, 이런 아이디어도 있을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많이 읽어보면 아실 수 있습니다. 여러 사람이 모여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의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내는 방법 중에 하나로 한 가지 문제를 놓고 회의를 통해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구성하는 방법입니다. 자, 아이디어 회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디어 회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징은요. 특징은 짧은 시간에 많은 아이디어를 얻기 위한 방법이다. 자, 두 번째, 여러 사람의 아이디어를 이끌어내는 방법이다. 자, 여러 사람이 모여서 어떤 아이디어를 내는 회의를 하는 거죠. 그런데 기본 규칙이 있습니다. 규칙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 어떤 의견이 나오더라도 비판하거나 평가하지 않는다. 이랬을 때 굉장히 자유롭고 굉장히 많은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겠죠. 물론 그 아이디어에 대한 질이나 그런 굉장히 소란스러워지거나 굉장히 엉뚱한 말을 하거나 이런 것은 또 단점이 될 수 있겠지만 비판이나 평가하지 않는다면 굉장히 많은 아이디어를 얻을 수가 있겠죠. 자, 자유롭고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회의를 한다. 그렇죠. 아주 딱딱하고 아주 엄숙하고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자유롭게 말을 할 수 있는 분위기에서 회의를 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질보다 양이라는 생각으로 최대한 많은 아이디어를 낸다. 브레인스토밍 목적 자체가 짧은 시간 내에 많은 아이디어를 얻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질보다는 양입니다. 자, 네 번째, 다른 아이디어와 결합하고 개선해서 아이디어의 질을 높일 수 있겠죠. 자, 예를 들면 이겁니다. 새로운 형태의 기능의 책꽂이를 만들고자 새로운 형태와 기능에 대한 책꽂이에 대한 아이디어를 내보세요 하고 회의를 하는 거죠. 그러면 여러 사람이 여러 의견을 내는 거죠. 모양이 다양하게 바뀔 수 있는 책꽂이를 만들자. 책꽂이 높이가 조절되면 좋겠다. 칸막이를 경사지게 해서 책이 쓰러지지 않게 하자. 책을 꽂고 남은 공간을 활용하면 어떨까? 뭐 칸막이가 조절되면 어떨까? 이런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내는 회의를 하는 것이 바로 브레인스토밍이 되겠습니다.
자꾸 화면이 넘어가죠. 자, SCAMPER 다 합쳐서 SCAMPER, 그 단어의 앞 알파벳을 따서 SCAMPER라고 이름 지었고요. Substitute, combine, adapt, modify, put to other uses, eliminate, rearrange 해서 7가지입니다. 대체하기, 결합하기, 적용하기, 수정하기, 용도 변경하기, 제거하기, 재정리하기. 아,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우산, 새로운 우산을 만들기 위해서 이 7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는 거죠. 자, S 첫 번째 그림 보세요. S, 대체하기입니다. 자, 우산인데 우산 대신 사용할 수 있는 무언가가 없을까? 그래서 얼른 생각해 보면 이거 어떨까요? 우산처럼 우산 용도로 쓸 수 있는 모자를 만들어 보는 거죠. 그죠? 모자를 그러면 내 몸에다 부착시킬 수 있는 거죠. 근데 기존 모자보다는 좀 더 커야 되겠죠. 그러려면 그 무게를 지탱해야 되니까 단순히 써서는 안 되고 약간 고정할 수 있는 끈이나 이런 것들 어깨에 멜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대체하기. 우산 대신 무엇을 사용할 수 있을까? 선생님이 방금 아이디어 냈습니다. 우산처럼 쓸 수 있는 모자. 자, 그 다음에 combine, 조합하기. 자, 어떤 것과 어떤 것을 합치는 겁니다. 자, 나는 우산을 쓰면서 음악을 듣는 거 너무 좋아해요. 비 오는 날. 그랬을 때 우산에 MP3를 달면 어떨까? 이런 아이디어를 누군가 낼 수 있다는 거죠. 또 우산에 뭐가 있으면 좋을까요, 여러분? 선생님 금방 이제 생각을 해보면 우산하고 온도계? 이런 게 있으면 어떨까요? 그래서 오늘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거죠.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자, A, 적용하기. 우산을 조건에 맞게 조절할 수 있을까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 아기 엄마를 봤을 때 그냥 들고 다닐 수 있는 우산을 변형시켜서 바로 유모차에 꽂을 수 있는, 유모차가 젖지 않게 할 수 있는 그런 우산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M, 수정, 확대, 축소하기. 자, 크기를 보통 우산보다 훨씬 더 길게 해서 우산 모양을 타원으로 한번 만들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해본 친구가 있나 봐요. 그 다음에 P, 다른 용도로 사용하기. 그래서 우산을 지팡이로 사용하면 어떨까? 자, 보통 우산 지팡이처럼 사용할 수 있겠죠. 근데 더 지팡이처럼 쓸 수 있는 그런 우산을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산 지팡이를 짚고 가다가 비가 오면 쓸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제거하기. 자, 우산의 살수를 줄이면 어떨까라고 화면에 나와 있네요. 자, 우산에서 뭘 제거하면 좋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별로 없는데요. 우산에서 제거할 수 있는 부분이 별로 없습니다. 한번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R, 재배치하기. 거꾸로 하면 반대로 하면 위치를 바꾸면 역할을 바꾸면 순서를 바꾸면 뭘 바꾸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아이디어 괜찮네요. 선생님도 어린아이가 있는데 본인이 우산을 잘 들고 가면 정말 좋겠죠. 그런데 잘 들고 가지 못했을 때 어른이 우산을 받쳐줘야 되는데 너무 키가 작으니까 이렇게 아래쪽으로 손을 뻗어서 우산을 해줘야 되죠. 아니면 같이 쓰던가. 같이 쓰면은 또 높낮이가 안 맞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손잡이가 위에 있어서 어른이 위에서 우산을 들어줄 수 있는 그런 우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밑에 있는 녹말 이쑤시개의 발명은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